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라 루아 마리나 마린다. 제가 열 살이잖아. 아, 이 얘기 먼저 하려던 게 아닌데. <clears throat> 제가 마린이잖아요. 근데 제가 아이디를 바꿀 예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마린이 그 사람들이 뭐 생선, 생선 종류를 뭐 마린이라고 해요. 막 그래가지고 제가 뭐 달꽃으로 바꾸게 됐어요. 그냥 제 친, 저, <clears throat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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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제 친구가 눈꽃 달꽃이거든요. 무슨 아이디가? 그래서 제가 달꽃을 따도 괜찮냐고 물어봤더니 괜찮다 그래서 제가 <clears throat> 어, 달꽃으로 했어요. 달빛꽃으로 부르시면 돼요, 이제 앞으로. 아, 근데 있잖아요. 제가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방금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누구한테 전화, 전화가 와가지고 튕겼어요. 그래서 제가
어묵이랑 콩나물 두 봉지씩 사갖고 와줬잖아.
<clears throat> 무슨 얘기했죠, 제가?
그렇게 잘 팔렸어? 아이, 이거는 부족한데 다른 채소랑 섞어서 해야겠다.
아무튼 그거 영상이 튕겨가지고 안 됐고요. 좀 아까 햄찌를 보여드렸었거든요. 햄스터 소개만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이 맨 앞에 보이는 애는 벌써 죽었고요. 여기 꿈틀거리는 거 보이시죠, 솜이? 저게 햄찌입니다. 제가 키우는 햄찌. 저번에도 영상에 올린 적이 되게 많이 있어요. 보이시죠? 짱 귀여워요. 그리고 얘는 좀 겁이 많아요. 이렇게 햄스터가 두 마리 있고 여기 물풀이 있네요. <clears throat> 저희 집이 개판이에요. 여기는 제가 그림 그리고 공책들이 있고 여긴 먹을 게 있어요. 근데 제가 꿈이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약간은 되게 좀 많이 영상을 찍고 싶은데 용량이 없어서 어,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많거든요. 그래서 <laughs>
아니요, 스물여덟이에요.
잠깐만 이거, 이거 좀 먹을게요.
첫째는 활달하고 건강해 보이는 사내 아이고, 둘째는 아직 어리고.
손님은 정신없고 바쁘신 일상을 보내고 계실 겁니다. 요즘 좀 피곤하시겠군요.
여기 후르츠들이 있어요. 후르츠라기보단 견과류. 손이 안 닿네요. 여기에서 커피 땅콩이 제일 맛있거든요. 이 오돌토돌한 녀석. 얘가 제일 맛있어요.
대단히 실례되는 질문입니다만.
여러분, 여러분, 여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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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금야금.
알겠습니다.
음, 되게 맛있어요. 네.
죄송합니다만 저희 카페에서 주스는 커피 전문점이라 다른 음료는
하나 더.
죄송합니다만
제 책가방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맞다. 제가 숙제가 있는데 이따가 할게요. 안 돼요.
이건 한 번만.
그럼 커피 올려주세요. 커피 빼고요.
<laughs>
이럴 수가. 블랙커피 이외엔 팔지 않기로 결심했었는데. 그래, 내일부터는 애들 손님은 받지 말아야겠다.
아저씨!
어?
애들이 뭐라고요?
<laughs> 아, 그런 말 안 했어.
뭐하고 계세요?
아, 커피콩을 갈고 있는 중이란다.
아, 이제 뭘 하면 좋을까요? <clears throat> 아무튼 제가 이제 곧, 곧 사 학년이 되거든요.
보여줄까?
지금이 삼 학년이니까 하나, 한두 달만 있으면 제가 사 학년이 돼요. 그래서, 그래서 아무튼 영상 찍을 시간이 군데군데 없어요.
될지도 모르네.
저번에 월화만 찍는다고 해봤는데 못 찍게 됐어요. <clears throat> 너무 바빠가지고 못 찍게 돼서 그래서 이렇게 공지를 알려드릴게요. 아무튼 제가 시간 날 때만 찍는 걸로 할게요. 일요일쯤이요.
잘했는데.
빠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.
일요... <laughs> 누구한테 문자가 왔네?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문자 다 했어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래가지고 일요일 날에 시간이 많으니까 일요일 날만 거의 찍을,
커피 빼고 준비했습니다.
오, 그냥 우유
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. 못 찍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
근데 설탕은
커피 블랙이 기본이죠. 일단 한 모금 드셔보십시오.
아, 네.
암튼 여기서 안녕.
입니다.
간다 간다 뿅.
음, 향 좋다. 아, 쌀쌀하고 시네.
바이.
근데